말이 막힌다. 무슨 말을 해도 통하지 않는다. 잘해보려는 마음이 오히려 어색한 침묵을 만든다. 상대는 점점 멀어지고 나는 혼자 남는다. 그 순간 누군가는 단 한마디로 분위기를 바꾼다. 단어 하나에 마음이 열리고 시선이 머문다. 그는 말을 잘한 게 아니다. 본질을 꿰뚫은 것이다. 말은 기술이 아니라 통찰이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 한마디, 지금부터 꺼내라. 대화는 무기가 아니다. 사람의 마음을 벗기는 칼날이어서는 더더욱 안 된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화를 설득의 도구로 훈련받았다. 이기기 위해 말하고 얻기 위해 웃는다. 결국 말은 많아지고 마음은 멀어진다. 진짜 대화를 아는 사람은 다르다. 그는 말하기보다 느낀다. 상대의 눈동자, 손끝, 어깨의 기울기를 읽는다. 표현되지 않은 감정을 감지하는 데서 대화는 시작된다. 당신이 아무리 멋진 말을 준비해도 상대가 지금 듣고 싶은 말이 아니면 그 말은 소음이다. 심지어 상처다. 대화의 핵심은 정확한 타이밍과 정확한 맥락에 있다. 이 둘이 맞물릴 때 한마디가 전부를 바꾼다. 그 순간은 계산으로 만들 수 없다. 진심만이 만들어낸다. 진심은 기술이 아니다. 마음이 진짜로 향해야만 나오는 무언이다. 그래서 대화 잘하는 사람은 먼저 사람을 보고 그 다음에야 말을 꺼낸다. 그리고 그들이 가장 자주 쓰는 한마디는 이렇다. 무슨 일 있었어? 이 말은 설명을 요구하지 않는다. 공감을 가장 간결하게 표현한다. 상대는 자신이 느껴졌다고 느낀다. 이때부터 대화는 정보의 교환이 아니라 감정의 연결이 된다. 이 한마디는 허락이다. 말할 수 있는 공간을 허락하고 존재할 수 있는 자리를 허락한다. 사람들은 위로를 원하지 않는다. 오히려 억지 위로는 더 외롭게 만든다. 사람들은 이해받고 싶어 한다. 그들이 찾는 것은 반응이 아니라 존재감이다. 무슨 일 있었어? 이 말에는 단단한 여백이 있다. 그 여백에 상대는 마음을 놓는다. 그리고 말한다. 처음으로 자기 자신에 대해 말을 잘하고 싶다면 말의 양을 줄여야 한다. 단어보다 맥락을, 기술보다 감각을 키워야 한다. 그때 당신의 말은 무기가 아니라 등불이 된다. 말에는 무게가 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은 그 무게를 가늠하지 못한다. 같은 단어라도 누가, 언제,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그 파장은 전혀 다르게 퍼진다.
말을 잘하는 사람은 언제나 한 발 늦게 말한다. 먼저 듣고 천천히 보고 충분히 느낀 후에 한마디를 고른다. 그 한마디는 상대를 향한 선언이 아니라 존중을 담은 제안이다. 그래서 그 말은 뚫지 않고 스며든다. 대화를 기술로 배우면 가장 먼저 사라지는 것이 침묵이다. 그들은 말이 끊기면 불안해하고 빈 공간을 채우기 위해 무언가를 얻는다. 그러나 진짜 대화의 마법은 그 침묵 속에 깃들어 있다. 침묵을 견디는 사람만이 마음의 진동을 들을 수 있다. 그 진동이 가라앉을 때 비로소 말은 감정을 담아나간다. 대화 잘하는 사람은 말을 아낀다. 그들은 잘못된 타이밍에 완벽한 말을 쓰지 않는다. 정확한 순간까지 기다릴 줄 안다. 그 기다림이 곧 신뢰다. 한 사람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을 수 있는 사람은 상대를 변화시킬 수 있다. 그는 무엇보다 존재를 존중하기 때문이다. 진심 어린 대화에는 상대의 말 끝에 답을 얹지 않는다. 그저 그 말의 끝을 바라본다. 그리고 아주 짧게 이렇게 말한다. 그래서 힘들었겠다. 이 한마디는 요약이 아니다. 이해의 통역이다. 당신이 말한 걸 내 마음도 똑같이 느꼈다고 말하는 것이다. 말을 잘한다는 건 상대가 내가 틀리지 않았구나 라고 느끼게 하는 것이다. 그는 그 순간 당신을 적이 아닌 자기 편으로 받아들인다. 대화에서 이기려는 사람은 절대 자기 편이 되지 못한다. 상대방은 더 이상 자기 마음을 열지 않는다. 그건 위협이지 소통이 아니다. 그래서 힘들었겠다는 결론이 아니라 시작이다. 그 말로 인해 상대는 더 많은 것을 말하고 싶어진다. 그리고 그 순간 마침내 대화는 정보 전달에서 감정 동기화로 바뀐다. 말을 잘하는 사람은 상대가 입을 열도록 만드는 데 집중한다. 그래서 그는 말하기보다 잘 듣는 법을 먼저 배운다. 그리고 침묵을 무서워하지 않는다. 그는 안다. 침묵이야말로 말보다 더 많은 걸 말해준다는 걸. 그 침묵 끝에서 건네는 짧은 한마디. 그래서 힘들었겠다. 이 말은 설명하지 않고 설명을 넘어서며 상대를 감싸 안는다. 그리고 마침내 대화는 살아난다. 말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 사람들은 흔히 착각한다. 좋은 말을 하면 좋은 관계가 생긴다고. 하지만 관계는 말로 쌓이지 않는다. 느낌으로 기억되고 기억으로 연결된다. 대화 잘하는 사람은 말을 기억하게 하지 않는다.
그 사람과의 대화를 떠올릴 때 상대가 기억하는 건 단 하나다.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이상하게 편해. 이 편안함이 대화의 본질이다. 상대의 긴장을 풀어주는 공간. 그것은 화려한 어휘로도 날카로운 분석으로도 만들어지지 않는다. 오직 하나. 나도 괜찮은 사람이구나 라는 느낌으로만 가능하다. 말을 잘하는 사람은 상대를 수정하려고 하지 않는다. 대부분의 대화가 실패하는 이유는 고쳐주고 싶은 욕망에서 시작된다. 넌 너무 예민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그건 내가 오해한 거야. 이런 말들이 상대를 틀린 사람으로 만든다. 말로 옳은 것을 말할 수는 있다. 하지만 그 말로 마음을 얻을 순 없다. 상대가 바라는 건 진실이 아니다. 자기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안전한 사람이다. 그래서 대화 잘하는 사람은 상대를 바꾸지 않는다. 오히려 바뀌는 쪽은 그 자신이다. 더 낮아지고 더 느려지고 더 따뜻해진다. 그는 판단보다 감각을 믿는다. 머리로 평가하기 전에 마음으로 느끼는 것을 선택한다. 그가 자주 하는 한마디는 이렇다. 그럴 수도 있겠다. 이 말은 동의가 아니다. 다만 그 사람의 입장에서 본 세계를 한 걸음 들여다보겠다는 선언이다. 이 한마디에는 너를 이해하고 싶다는 용기가 담겨 있다. 다르다고 밀어내지 않고 불편하다고 닫아두지 않는 열린 감정의 틈이다. 그 틈에서 상대는 비로소 자기 말을 뱉어낸다. 말이라는 건 원래 누군가의 허락 없이는 튀어나오지 않는다. 정서적 안전함. 그게 없으면 대화는 절대 깊어지지 않는다. 그럴 수도 있겠다는 무기력한 중립이 아니다. 강력한 포용이다. 세상을 당신의 시선이 아닌 상대의 마음으로 보는 연습이다. 그 말이 쌓이면 상대는 더 이상 방어하지 않는다. 그는 더 이상 설명하려 하지 않는다. 그는 그냥 존재하게 된다. 대화 잘하는 사람은 상대를 설명하게 만들지 않는다. 그는 설명 없이도 이해한다. 그럴 수 있겠다. 이 말은 그 자체로 이해의 공간이다. 이해는 변화를 이끌어내는 가장 조용한 힘이다. 당신이 말로 상대를 이기려 하는 순간 그 사람은 멀어진다. 당신이 말 없이도 함께 있으려 하는 순간 그 사람은 다가온다. 대화는 기술이 아니다. 감각이다. 공간이다. 온기다. 말의 힘은 크다. 그러나 말의 방향은 더 중요하다. 당신의 말이 어디를 향하느냐에 따라 사람의 마음은 열리기도 하고 닫히기도 한다.
대화 잘하는 사람은 자기 중심에서 벗어난다. 그는 자신이 뭘 말하고 싶은지가 아니라 상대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를 먼저 생각한다. 그래서 그가 말하는 한마디는 언제나 상대의 안쪽을 겨눈다. 이기려 하지 않고 이입한다. 그래서 그는 자주 이렇게 말한다. 내 말 들으니까 나도 뭔가 느껴진다. 이 말은 연결의 시작이다. 단순한 리액션이 아니라 마음을 함께 울리는 공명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화에서 뭘 말해야 하지? 를 고민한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무엇이 느껴졌는가를 꺼내는 것이다. 그 느낌은 정답이 아니다. 하지만 진실이다. 당신이 지금 여기 있다는 증거다. 대화는 정보가 아니라 증거다. 마음이 있다는 증거, 이해하고 싶다는 증거, 함께 있고 싶다는 증거. 내 말 들으니까 나도 뭔가 느껴진다는 그 모든 증거를 담은 문장이다. 그 말 한마디로 상대는 더 깊은 말로 내려온다. 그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다. 사람은 누구나 혼잣말을 한다. 그 혼잣말은 대부분 부정적이다. 나는 왜 이럴까? 왜 아무도 나를 몰라줄까? 다들 나를 이상하게 볼 거야. 그런 내면의 웅얼거림 속에서 누군가가 당신을 진심으로 느껴준다면 그 사람은 단숨에 당신의 안쪽 사람이 된다. 대화 잘하는 사람은 말을 빌려 마음에 들어간다. 그가 쓰는 말은 날카롭지 않다. 오히려 뭉툭하다. 그러나 깊게 파고든다. 그는 말로 세상을 설명하지 않는다. 말로 세상을 연결한다. 내 말 들으니까 나도 뭔가 느껴진다. 이 말은 나는 너의 이야기에서 도망치지 않겠다는 약속이다. 그리고 그 약속은 말보다 더 강한 신뢰를 만든다. 사람들은 자신을 잘 설명해주는 사람보다 자신을 잘 느껴주는 사람을 더 신뢰한다. 대화의 기술은 이해시키는 힘이 아니라 느끼게 하는 힘이다. 말이 길어질수록 신뢰는 짧아진다. 하지만 한마디가 진심일 때 그 진심은 상대의 심장 한가운데 떨어진다. 대화 잘하는 사람은 말을 남기지 않는다. 느낌을 남긴다. 그리고 그 느낌이 관계를 견고하게 만든다. 이제부터는 말로 설명하지 마라. 말로 반응하지 마라. 그저 그 사람이 말할 때 당신 안에 어떤 느낌이 피어오르는지를 느껴라. 그리고 그걸 조용히 꺼내라. 내 말 들으니까 나도 뭔가 느껴진다.
이 말은 대화의 무게중심을 바꾼다. 그리고 그 중심은 당신을 진짜 관계의 중심으로 이끈다. 말은 상처를 입히기도 하지만 말은 또한 사람을 일으킨다. 그러나 누군가를 일으키는 말은 절대 위에서 던져지지 않는다. 그것은 같은 높이에서 건네진다. 혹은 아래에서 밀어올린다. 대화 잘하는 사람은 자신이 옳다는 확신보다 상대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확신을 먼저 준다. 그가 먼저 말하는 건 정답이 아니라 이런 말이다. 나도 그런 적 있어. 이 말은 고백이다. 그리고 이 고백은 상대를 끌어올리는 가장 정직한 손이다. 많은 대화는 자기 경험을 내세우며 상대를 누르거나 가르치려 든다. 그러나 나도 그런 적 있어는 그 반대다. 이 말은 나의 실패를 들여다보게 만들고 그 실패를 꺼내 상대 앞에 놓는다. 그 순간 관계는 수직에서 수평으로 바뀐다. 말은 설교가 아니라 공감이 되고 조언이 아니라 연대가 된다. 나도 그런 적 있어는 위로가 아니다. 면죄부도 아니다. 이 말은 내가 틀린 게 아니야 라는 조용한 안도감이다. 사람들은 흔히 자신의 약점을 감춘다. 대화에서는 더더욱 그렇다. 더 나은 사람처럼 보이고 싶고 더 똑똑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다. 하지만 대화 잘하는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을 드러낼 줄 안다. 왜냐하면 그는 안다. 진짜 가까워지는 건 완벽함이 아니라 결핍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걸. 나도 그런 적 있어는 완벽해 보이는 사람과의 거리를 좁히고 나와 비슷한 사람이라는 신뢰를 만든다. 사람은 결국 나를 가장 닮은 사람에게 마음을 연다. 그건 단지 공통점을 말해서가 아니다. 비슷한 아픔을 마주한 적 있다는 경험의 온기가 두 사람 사이에 깃들기 때문이다. 그 말 한마디가 상대를 자유롭게 만든다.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라는 깊은 안도감이 상대의 어깨를 풀게 한다. 그리고 그제야 대화는 진짜 시작된다. 대화 잘하는 사람은 경험을 무기로 쓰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거울로 쓴다. 상대가 자기 감정을 비춰볼 수 있도록 맑고 투명한 거울이 되어준다. 그 거울 앞에서 사람들은 자기 얼굴을 다시 본다. 그리고 혼잣말처럼 말한다. 괜찮아질 수 있을 것 같아. 말이 사람을 구하는 순간은 바로 그때다. 정답이나 해결책이 아니라 공감이 말을 구하게 한다. 나도 그런 적 있어. 이 말은 대화를 시작하는 말이 아니라 사람을 이해하겠다는 선언이다.
그리고 그 선언은 관계라는 가장 복잡한 문을 조용히 열어준다. 누군가는 긴 말을 준비한다. 설명하고 납득시키고 변화시키기 위해 한참을 말한다. 하지만 대화 잘하는 사람은 안다. 말은 길어질수록 감정은 흐려진다는 것을. 그래서 그가 꺼내는 말은 짧다. 그러나 그 짧은 말 안에는 마음 전체가 담겨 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말. 그는 그 말을 아껴뒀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 조용히 꺼낸다. 내가 네 편이야. 이 한마디는 감정의 구조를 바꾼다. 대부분의 관계는 조건 위에 세워진다. 논리가 들어오고 기준이 작동하고 옳고 그름이 판단되면 감정은 멀어진다. 내가 네 편이야는 그 모든 구조를 무너뜨린다. 이 말은 판단을 멈춘다. 논리를 지운다. 그리고 단 하나의 의지만 남긴다. 나는 지금 너의 세계에 설 거야. 이 말이 위대한 이유는 그 안에 선택이 담겨 있기 때문이다. 모든 관계는 결국 선택의 연속이다. 그 사람의 말에 서줄 것인가 말 것인가. 그 사람의 편이 되어줄 것인가 비켜설 것인가. 대화 잘하는 사람은 편이 되기를 선택한다. 이해할 수 없어도 동의하지 않아도 그는 그 사람이 외롭지 않게 하겠다는 단단한 태도를 선택한다. 내가 네 편이야는 누구도 쉽게 하지 못한다. 왜냐하면 이 말은 책임을 전제로 한다. 이 말 이후에는 그 사람의 마음이 무너질 때 함께 무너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그래서 이 말은 가볍지 않다. 하지만 그만큼 묵직하게 남는다. 사람들은 자신을 이끌어주는 사람보다 자신 옆에 있어주는 사람을 더 오래 기억한다. 진짜 대화는 앞에서 끌어주는 게 아니라 옆에서 걸어주는 것이다. 그 한마디, 내가 네 편이야. 그 말은 방향을 묻지 않는다. 앞으로 나아가지 않아도 좋고 잠시 멈춰도 괜찮다고 말한다. 그 말은 동행이다. 그리고 동행은 누군가를 변화시키는 가장 온전한 에너지다. 대화 잘하는 사람은 상대가 흔들릴 때 말로 끌어내리지 않는다. 그는 말 대신 자기 존재 전체를 무게추처럼 얹는다. 그가 말하는 순간은 다짐이자 선언이다. 내가 네 편이야. 이건 응원보다 강하고 위로보다 따뜻하다. 왜냐하면 이 말은 혼자인 줄 알았던 사람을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자리로 옮겨놓기 때문이다. 누군가를 이해하고 싶다면 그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함께 있어야 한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아주 조용히 한마디. 내가 네 편이야. 이 말은 대화의 끝이 아니라 마음의 시작이다. 대화는 틈에서 생긴다. 말과 말 사이의 틈, 마음과 마음 사이의 틈. 그 틈을 읽는 사람이 진짜 소통을 만든다. 대화 잘하는 사람은 빈틈을 무서워하지 않는다. 그는 말이 끊겼을 때 불편해하지 않는다. 그 침묵 속에 숨어있는 감정을 조용히 마주본다. 그리고 느낀다. 지금은 말보다 무엇이 필요한 순간인지를. 말은 종종 감정을 덮는다. 하지만 느낌은 감정을 열어젖힌다. 그래서 그는 말보다 먼저 자신의 감정을 꺼내 보여준다. 사실 나 지금 좀 속상했어. 이 말은 무너짐이 아니다. 이 말은 도망이 아니다. 이 말은 진짜 나로 돌아가는 길이다. 대부분의 사람은 감정을 말로 가린다. 괜찮아, 아무 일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이런 말들은 마음의 안쪽을 닫는다. 하지만 사실 나 지금 좀 속상했어는 문을 연다. 부드럽지만 분명하게 감정을 들여다보게 만든다. 이 말에는 용기가 필요하다. 대화 잘하는 사람은 그 용기를 낸다. 상대방을 흔들기 전에 먼저 자기 안의 파동을 보여준다. 그는 안다. 자기 감정을 말하지 않으면 상대의 감정도 들리지 않는다는 걸. 그래서 그는 피하지 않는다. 상처받은 감정도 불편한 감정도 조용히 끌어안고 꺼낸다. 그리고 그 감정의 말끝은 절대 상대를 향하지 않는다. 그는 당신 때문이야가 아니라 내가 이렇게 느꼈어를 말한다. 그 다름은 결정적이다. 이 말은 공격이 아니다. 이 말은 공유다. 공격은 방어를 부르고 공유는 연결을 부른다. 사실 나 지금 좀 속상했어. 이 말은 거절이 아니라 초대다. 내 감정 안으로 너를 초대하는 문이다. 이 말을 듣는 사람은 자신도 조심스레 마음을 연다. 나도 사실 그랬어라는 속내가 조금씩 흘러나온다. 대화는 그제야 비로소 사람을 바꾼다. 억지로가 아니라 스스로 마음이 움직이게 된다. 말을 잘한다는 건 감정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읽히는 것이다. 그리고 가장 강한 사람은 자신의 약한 감정을 꺼내 보일 줄 아는 사람이다.
대화 잘하는 사람은 분노가 아니라 상처를 말한다. 침묵이 아니라 감정을 꺼낸다. 사실 나 지금 좀 속상했어. 이 한마디는 말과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는다. 그리고 그 다리 위에서 관계는 다시 걷기 시작한다. 대화가 진짜 깊어지는 순간은 상대가 침묵할 때다. 말을 하지 않는 그 시간, 눈빛도 피하고 표정도 굳어진 그 순간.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정적 앞에서 어떻게든 채우려 든다. 말을 덧붙이고 분위기를 바꾸고 얼버무린다. 하지만 대화 잘하는 사람은 그 침묵을 견딘다. 아니, 마주선다. 그리고 그 조용한 무게 속에서 조용히 이렇게 꺼낸다. 나 여기 있어. 이 말은 행동보다 강하다. 조언보다 깊고 위로보다 단단하다. 사람은 누구나 어떤 순간엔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다. 자존심이 눌리고 감정이 정리되지 않고 말로 설명할 힘조차 없을 때, 그럴 땐 아무 말도 말고 곁만 있어주면 된다. 나 여기 있어. 이 말은 말을 하라는 강요가 아니다. 내가 준비되면 나는 여기에 있을게라는 기다림이다. 그 기다림에는 존중이 있다. 침묵을 방해하지 않는 신중함, 그 사람의 리듬을 기다려주는 온도. 대화 잘하는 사람은 상대의 템포에 자신을 맞춘다. 그는 안다. 말을 잘하는 사람보다 적절한 순간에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사람이 더 큰 신뢰를 받는다는 걸. 나 여기 있어는 관계를 떠나지 않겠다는 다짐이다. 그 다짐은 말보다 느리지만 말보다 오래간다. 진짜 관계는 말로 채워지는 시간보다 말 없이도 편안한 순간에서 만들어진다. 그 순간을 버티지 못하면 아무리 멋진 말도 상대의 마음에 닿지 않는다. 사람들은 결국 자기 앞에서 조용히 기다려준 사람을 잊지 못한다. 말없이 곁에 있어준 사람, 어떤 판단도 하지 않고 그저 여기 있어준 사람. 그 기억은 마음 가장 깊은 곳에 남는다. 말을 잘한다는 건 상대를 말하게 만드는 힘이다. 그런데 그 말은 침묵이 열어줘야 나온다. 그래서 대화 잘하는 사람은 말보다 침묵을 먼저 배운다. 그는 그 침묵을 믿는다.
그 침묵이 만든 공간이 진짜 말이 태어나는 자궁이 된다는 걸. 나 여기 있어. 이 말은 문을 두드리지 않는다. 그저 그 문 앞에 오래 서 있을 뿐이다. 그 오래됨이, 그 기다림이, 그 존재가 결국 문을 연다. 그리고 그 문 너머에서 처음으로 진짜 대화가 시작된다. 어떤 말도 통하지 않을 때가 있다. 아무리 진심이어도 닿지 않을 때가 있다. 그럴 땐 스스로를 탓하지 마라. 대화는 기술이 아니라 생명이다. 그리고 생명은 언제나 시간이 필요하다. 당신이 꺼낸 한마디가 누군가를 안아주고 살아가게 하고 스스로를 믿게 할 수 있다면 그건 이미 사랑이다. 말은 기억되지 않는다. 하지만 말 속에 담긴 느낌은 오래, 아주 오래 사람의 마음에 남는다. 오늘 당신의 그 말이 누군가에게 그런 기억이 되길.